예, 개리님.
네, 고객님!
예, 예.
깜짝 놀라셨죠?
예, 아, 예, 아, 예, 당황했어요.
저희가 이번에 놀라운 서비스를 준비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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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크 접속 십 분 늦추기 서비스입니다.
아, 마크 접, 마크 접속 십 분 늦추기 서비스요?
네, 많이 당황하셨죠?
예, 예, 아니요, 아, 왜요? 아, 당황했어요.
네, 아, 당황하실 거라 믿습니다. 고객님은 이런 경우는 처음이신 거란 거.
예, 예.
네, 고객님을 위해서 서비스를 많이 준비했습니다.
아, 어떤 서비스를 준비하셨죠?
일단은 고객님이 방송을 마음껏 십 분 동안 하고 싶은 얘기를 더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아, 십 분 동안 제 마음껏 하라고요?
네.
제가 알아서 십 분을 뻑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고객님.
원숭이 마냥 그냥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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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면서 사람들한테 재롱 부리고, 아, 재밌게 봐주세요 하고 십 분 동안, 어, 묘기 부리라고요?
그럼요, 고객님.
그, 님이, 님이 그런 걸 도와준다면서요?
그, 그, 그럼요.
어? 님이 도와주러 오신 거 아니에요? 이런 거 도와주는 서비스 아닌가요?
마, 맞습니다, 고객님.
예? 맞으면 뭔가 도와주셔야죠.
아, 먹고 살기 힘드네. 네, 고객님.
예.
많이 당황하셨죠? 제가 진행 못해서.
예.
고객님, 살려주세요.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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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왜 제가 님을 어떻게 살려줘요?
고객님, 제가 사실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건데,
네. 예. 말하지 마요.
제가 많이 당황했고요, 고객님.
예, 예.
네.
예.
네.
예.
오 분만 더.
왜요? 오, 오 분, 오, 빨리 오 분 재롱 부려봐요. 어? 제 소중한 오 분이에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지금, 아, 지금 몇 명이야? 어? 팔, 구천 명, 지금 구천 명에 오 분이 지금 장난하십니까? 지금 오 분을 그럼 웃겨주세요, 빨리. 지금 구천 명이 지금 마크 보려고 지금, 어? 어?
그럼, 고객님들의 고객님분들은 지금 추천을 누르셨습니까?
아, 안 눌렀겠죠.
그럼 고객님의 고객님분들이 추천을 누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따구로 진행 안 하는데 추천 누르겠습니까? 제가 생각해도 안 누를 것 같아요. 아니, 님, 이런, 어?
어? 누를 것 같아요. 님이면 누를 거예요. 어? 누를 것 같냐고요? 어?
제, 죄송해요.
누, 눌, 왜 누르는 거야, 이 청개구리 새끼들아.
Come te può capire chi te va bene? Se tu la parla miezza americano, quando si fa l'amore sotto la luna.
아니, 누르라 할 땐 안 누르면서, 어? 누르지 말라고 할 땐 누르네. 네, 꼬난이 오시게 고맙습니다. 눌렀어요, 애들이.
네, 그럼 고객님 그 즐겨찾기도 한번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지금 이구사오거든요? 이십이만 구천사백오십오인데, 이걸 누른다고요, 이 사람들이?
예. 그럼요, 고객님. 분명
즐겨찾기가 어디에 있는데요?
즐겨찾기는 손가락 옆에 별표 표시가 있습니다.
손가락 옆에 어떻게 별표가 있어요? 손가락 오른쪽에 핸드폰이 있는데, 아, 왼손 기준으로 오른, 오른쪽이구나.
손가락 오른.
가운데에 있는데, 어? 어디에 별표가 있어요? 그걸 구체적으로 설명해줘야죠.
일단은 핸드폰의 비율이 육 대 사라고 하면요, 삼분의 이 지점에서 약 영 점 이 센티미터 구간 오른쪽으로 가신 다음에 한 밑으로 한 영 점 영일 센티미터 정도 밑에 있습니다.
그거는 피씨잖아요. 꼬난이 오십 개 모았습니다. 지금 피씨 삼천 명에 모바일은 육천 명이에요. 모바일 지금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니!
악어이비 사랑해주세요!
이 개자식이요! 모바일 형님들 지금은 무시하시는 겁니까, 지금? 어? 왜 무시해요? 가뜩이나 씨부레, 어? 피씨 아니면 본개방 못 들어오는 모바일 형님들 지금 채팅도 못 치고 지금 채팅 얼려져 있어가지고, 아, 욕은 하고 싶은데, 어, 욕은 할 수가 없고, 아, 악어한테 말 걸고 싶은데 말도 못 걸고, 아, 한번, 어? 내 심심해 죽, 죽, 죽겠는데 지금, 심심해서 지금 핸드폰 켜서 지금 방송 보고 있는데, 어? 이 내 심심함을 채워줄 줄 알고 아프리카 켰는데 지금, 어? 심심함을 안 채워주고 있고, 이거 씨부랄 자꾸 기다리기만 하라고 하고 지금, 어?
아닙니다, 고객님, 고객님.
아, 그래요?
절대 그렇지 않고요.
예.
오늘은 저희가 고객님의 고객님들을 위해서 어마어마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예. 어마어마한 컨텐츠요.
그럼요, 기다리신 만큼 분명 후회하실 일은 없습니다.
예, 분명 후회하실 일 없다고요?
그럼요.
예.
제가 한국말을 배운 지 얼마 안 됐지만 어느 정도 의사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
예. 예. 아, 씨부라, 이, 아, 죄송, 죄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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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가 자꾸 널 밀어서. 아, 씨, 어, 예.
괜찮습니다. 저의 존재는 이렇습니다, 고객님.
이 씨부라, 개, 이 새끼? 됐다. 이런 씨발, 아, 이 씨발.
아니, 어, 그냥 해, 해요, 네, 예.
네네네.
예, 예.
네, 많이 당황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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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요.
네네.
예, 예, 계속 얘기해요.
일단은 저희가 어마어마한 컨텐츠를 준비했어요. 바로 뉴 랜덤 무기 전쟁.
예, 저, 준비했다면서요. 근데,
기존에 아, 고객님도 지금 이 뉴 랜덤 무기 전쟁에서는 아직 모르시잖아요. 파일만 받고.
예, 예. 뭐 안 해봤죠, 당연히.
그럼요. 저희는 베타 테스터 때부터 쭉 경험해 왔었고 사실 안 해봤는데 <laughs> 안 해봤는데
안 해봤다고요! 지금 나한테 그럼 안 해봤는데 사기치려고! 이 새끼 지금, 어!
친구들아!
사기! 아니에요?
진정하시고요, 고객님.
예.
저희도 첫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그 리얼성을 살려주기 위해서 오늘 같이 함께 플레이하기로 결정을 했답니다. 우!
아, 오늘 같이 플레이하기로, 아, 그, 그 얘기 하시려고?
그럼요.
난 또 사기치려고 하시는 줄 알았네. 오십 개, 육도, 매한이 고맙습니다.
에이.
육 대 육 기우미. 어, 자, 그럼 지게차기 늘어나 볼게요. 이십이만 구천, 어, 사백오십오. 어, 어, 열, 열한 명 늘었네요.
서프라이즈!
이 씨부랄 새끼들. 아, 아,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 저, 제가, 제가 한 거 아니에요. 누가 했지?
제, 제가 했어요!
어, 니가, 왜, 왜 욕해요?
제, 죄송해요. 제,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왜 욕해요? 지금 시청자분들한테.
제, 죄송합니다.
마모님 오시게 고맙습니다. 장난이에요, 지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주의할게요.
예. 그 십 분 지난 것 같은데. 저기요.
네, 고객님 십 분 지났는데 많이 당황하셨죠?
네.
지금 저희 본사에서 지금 또 다른 서프라이즈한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아, 본사에서 서프라이즈 한 걸 준비하고 있다?
그럼요.
아, 어떤, 어떠한 서프라이즈 한 거죠?
서프라이즈한 거는 비밀입니다.
아, 서프라이즈 한 건 비밀이고, 그냥 맡기라고요?
그럼요.
어?
<laughs>
돈 대신 시간을 투자하는 말인데, 예? 아, 어떻게 안 보, 말도 안 해주고 보여주지도 않고, 어? 그걸 투자합니까?
저희는 투자, 투자를 날릴 때도 있고 이득을 수, 이득을 수, 수출할 때도 있습니다, 고객님.
예, 예, 예. 네.
근데
그건 당연, 당연한 거죠. 투자하면 날릴 때도 있고, 어? 어? 딸 때도 있는 거고.
지금 고객님들은 잘 들으세요.
예, 예.
말하면 안 되는 건데 <clears throat> 고객님들은 지금 추천만 투자하고 다른 건 투자를 안 한 셈이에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시청한 걸로 인해서 그냥 새로운 거 그냥 거저, 거저 보고 가는 거예요. 거저 보고 가는 거.
뭘 거저 먹어요?
거저 보고 가는 거예요. 이거 신규 컨텐츠 이거 어디서든 볼 수 없는 걸 거저 보는 거예요. 이거 그냥.
어디서든 볼 수 없는 걸 거저 본다고요?
그럼요, 그럼.
거저 본다고요?
그냥 아니,
그렇게 쉬운, 쉬운 방송이에요?
어, 악어님 많이 당황하셨죠? 본인이. 네.
뭐가요? 뭐가요?
저희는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주기 위해서 항상 노력 중입니다.
최상의 서비스 어떤 거예요? 아, 시작 언제 하냐고요? 어, 타자 빠르시네요.
네, 고객님! 지금 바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접속하면 돼요?
네.
지금 접속하면 된대요. 닫혀 있는데요?
아니.